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. 저는 국회 국정감사든 국회에 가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한테 법률에 의해서 진실을 말해야 될 사람들이 거부한다든지 가서 대놓고 뻔뻔하게 거짓말한다든지 이거 절대 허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차라리 말을 하든지. 그죠? 그런데 이거 지금 작년부터 국회에서 증언 요구하면 거부하고 말이죠. 되도 않은 이유로. 가서 거짓말하고. 그런데 이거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. 그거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게 우리 식구들이 할지라도 마찬가지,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거. 그러면 안 되죠. 국가의 기강 문제 아닙니까? 근데 이거를 누가 최종적으로 책임지냐. 검찰, 경찰이 책임져야지. 그렇잖아요. 질서의 최후 유지자들 아닙니까? 그래서 권, 권한 권력을 줬잖아요. 사람을 조사해서 벌할 수 있는 권력을. 근데 그걸 행사를 제대로 안 하거나 심지어 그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없는 사람을 잡거나 그게 시중폭력법보다 더 나쁜 짓이죠. 그래서 위증사건 고발을 내가 알기로는 수없이 했는데 왜 수사를 안 합니까? 왜 그 그냥 내버는 거예요? 냅두니까 계속 그러는 거 아니에요? 그 수사 상황 체크 좀 해주세요. 왜 안 하고 있는지. 고발은 언제 됐고 수사는 어떻게 하고 있고 처분은 어떻게 했는지. 그 어떻게 빨리 처리할지. 배고파가지고 저 계란 한 판 훔친 거 잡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지 않습니까? 그 사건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아마 지금 모르실 테니까.
예, 확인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죠? 네. 이건 수사 개입은 아니죠?
이 대통령, 조희대 한덕수, 국회서 증언 거부해선 안 된다. 이재명 대통령이 십사 일 국무회의에서 국회 증언 거부와 위증 문제를 강하게 비판하며 검경에 신속한 수사를 지시했다. 대통령은 국회를 대표하는 의원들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 사람들이 증언을 거부하거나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일은 절대 허용돼선 안 된다고 말했다. 이어 작년부터 국회에서 증언 요구에 근거 없는 이유로 거부하거나 거짓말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고 지적했다. 대통령실은 특정인을 지목하지 않았지만 대통령 발언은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겨냥한 발언으로 알려졌다. 조 대법원장은 전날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관련 질의에 답하지 않아 여야 충돌이 빚어졌고 한 전 총리는 십이 삼 계엄 관련 위증 혐의로 특검 수사를 받고 있다. 이 대통령은 특히 검찰과 경찰에 대해 위증 사건 고발을 수없이 했는데 왜 수사를 안 하느냐며 강한 불만을 표했다. 그는 이 문제의 최종 책임은 검찰과 경찰에 있다. 고발은 언제 됐고 수사와 처분은 어떻게 했는지 빨리 처리하라고 주문했다. 또 작은 절도 사건을 잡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라며 수사 우선순위 조정을 요구했다.
나아가 대통령은 권력의 오남용을 강하게 경계했다. 사람 조사해서 벌할 수 있는 권력을 줬는데 그 권력을 제대로 행사하지 않거나 오히려 엄한 사람을 잡아들이면 폭력배보다 더 나쁜 일이라며 부당한 구금과 엉터리 수사 재판의 위험성을 지적했다. 국민이 준 권력으로 하는 일이 더 나쁠 수 있다는 발언도 덧붙였다. 대통령의 이날 발언은 국회와 사법부, 수사기관 사이의 책임 문제를 정면으로 제기하며 후속 수사와 정치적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인다. 검찰과 경찰의 구체적 조치와 정부의 대응이 주목된다.